우리 해냈다 이 새끼들아. 다 했다 임마. 우리 다 했어. 아?
에, concha tu madre! Concha tu madre! 알라칼라칼라칼라칼라칼라카.
How are you, Choi? 아니 비니와.
Oh yeah, check it out.
저는 결국 모든 일정이 꼬이게 되었고 숙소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저의 은인 Daniel과 함께 같은 숙소에 머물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여행 일정을 공유하다가 히말라야 안나푸르나 트레킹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Yo, check it!
다행히도 숙소 직원의 도움으로 저희는 추가 요금 없이 비행기 스케줄을 다시 잡을 수 있었고 무사히 포카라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포카라에서 하루를 쉬고 다음날 집차를 타고 안나푸르나 입구까지 약 2시간 정도를 달려갔습니다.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안나푸르나 트레킹이 시작되었습니다.
Let's play.
저는 솔직히 첫날이라 좀 쉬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상상하던 것과 달리 대부분의 길이 계단 형식으로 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산사태로 유실된 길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실제로 상당히 위험했습니다. 칠레와 한국에서 온 두 상남자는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고 18km, 15km 박배낭을 메고 트레킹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때만 해도 저희가 얼마나 무식한 행동을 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첫째 날 트레킹이 끝나고 산중턱 마을 곳곳에 있는 롯지라는 숙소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이야, 이 정도면 뭐 거의 라면 홍보대사 아닙니까? 신라면 회사에서 뭐 없나?
Delicious? Good? <laughs>
히말라야 안나푸르나에서의 하룻밤은 정말 꿀맛 같았죠? 재킷? 아침 풍경이 장관이었습니다. 저 보이십니까 멀리? 대략 3일 후에 저희가 저 앞에 서게 될 겁니다.
까미노 순례길 800km 걸은 이후에 3개월 동안 다른 나라를 여행하면서 사실 3보 이상 무조건 차량 탑승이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laughs> 오랜만에 걷는 거라 힘들었습니다. 저희가 이날 3, 4개 정도의 봉우리를 넘었는데 모두 2600고지 이상이었습니다. 한라산, 설악산보다도 더 높았고요. 백두산보다 약간 낮은 정도. 이름 모를 봉우리들이 그 정도였습니다. 히말라야 안나푸르나에서 느끼는 빗소리. 우리 국민배우 안성기 행님이 생각이 나네요. 커피는 맥심. 빗소리 한번 감상하시죠. 제기로.
Sun moment. Rain sun moment.
여러분 솔직히 액자로 착각했죠? 네, 진짜 보고 있어도 안 믿기는 풍경이었습니다. 3일차의 안나푸르나 아침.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입니다. 저희는 또 주구장창 하루 종일 걸었습니다. 사실 저희가 왕복 올라갔다 내려갔다 8일 코스, 올라가는 데만 4일을 소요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7시간 정도는 계속 걸었고요. 밥 먹는 시간 빼고는 계속 걸었다고 보면 됩니다. 해지기 전에 저희가 롯지에 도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쉴 틈이 없었습니다. 다니엘 가방이 왜 15kg였는지 한번 보시죠.
Caminando por la vida, he encontrado una paloma que me dijo estaba herida, sin saber si volaría. Que me dijo estaba herida, sin saber si volaría. Volará.
한마디로 관종력 발휘하려고 저 차랑고라는 악기를 들고 오느라 15kg가 되었습니다. 저는 캠핑 장비 챙기느라 18kg가 됐는데 결과적으로 캠핑 한 번도 못했습니다. 이런 똘끼 부분에서 굉장히 잘 맞았고 총 2주 동안 먹고 자고 같이 생활하면서 굉장히 친해졌습니다.
안녕요.
안나푸르나 베이스 캠프 도달하는 바로 4일차 그날 가다가 제가 너무 지쳐서 라면을 끓여 먹고 가기로 했는데 신라면 진짜 뭐 없나? 이 정도면은 뭐 좀 없나?
How are you, Choi?
존나 배고파.
아니비니와. 아니비니와?
존나 배고파.
Very angry, Choi.
와, 죽을 뻔했어.
Many angry. 아고니시와?
What?
아고니시와?
뭐라는 거야? 다니엘? <laughs>
Spicy.
Very spicy.
Daniel is just drinking ramen. He's feeling very spicy. 아, ABC 도달하기 1시간 전입니다. 온통 안개 뿌이네. 존나 빡십니다.
Hola.
Llegando al
Namaste. Namaste from Nepal.
Namaste.
안녕.
From Annapurna Base Camp.
Guide Lama. Grande Lama.
야, 우리 해냈다 이 새끼들아. 다 했다 임마. 우리 다 했어. 아?
아,
¡Eh! ¡Concha tu madre!
우리 다 해냈어. 아?
¡Concha tu madre! ¡Alaca, alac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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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aca!
올라겠다 새끼들.
네, 여기가 바로 히말라야 안나푸르나 산속에 있는 천연온천입니다. 네, 옆에 큰 물줄기가 흐르는 곳은 빙하가 녹은 찬물이고요.
라마.
저희가 들어와 있는 이 탕은 천연 온천입니다. 그래서 물이 굉장히 따뜻하고 마지막 날 이렇게 피로를 풀 수 있도록 하산길에 온천 코스를 저희가 추가를 했습니다. 하지만 거머리가 굉장히 많아서 고생을 좀 했다는 거. Check it up! 저희는 올라올 때와 마찬가지로 하산할 때도 대략 3일 정도에 걸쳐 하산을 했고요. 내려오는 길이 더 위험했습니다. 산사태로 유실된 구간이 굉장히 많았고 3일 내내 비가 왔습니다. 우리는 그날 안전하게 하산을 했고 우리 인생의 첫 히말라야 안나푸르나 트레킹을 자축하며 우리의 밤을 불태웠습니다.
I will teach you. When you drunken a lot, you can say in Korea, I'm 개새끼. You say?
I am 개새끼.
<laughs> If you drunk a lot, you can say 나는 개새끼.
Nine nine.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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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나는 개새끼.
<laughs>
나는 개새끼.
Yesterday, you were 개새끼.
나는 개새끼. My 나는 개새끼.
여러분들 오해 마세요. 개새끼가 무슨 뜻인지 정확하게 알려주고 가르쳐줬습니다.